이거 폰 케이스 왜 빼? 잠깐 뺐어 게임 으로고 어. 그데 응. 이거 한번 먹어봐. 아. 어, 배그 배그 뭐 먹어? 양치했어 아. 또 배구해? 배구 아니. 배구 뭐? 그럼 뭔데? 음. 아빠 이거 먹어볼래? 응 음, 아빠 먹어. 뭐. 아빠 양왜 양치 안해? 나먹거 아, 이제 아니, 한 개만 먹어 보자한테. 뭐, 어, 떤 맛? 이거. 먹는 거야, 이거? 응. 자, 찍찍 굴려서 먹으면 돼. 봐 봐. 어디 있어, 이 <laughs> 맞아, 이거? 어. 아니면 나쁜 한테 혼난다. 그거 먹는 거야. 음. 먹는 거라고 이게? 식 같은 거. 아니, 이상한데 맛이. 아빠 이뻐까 아우. 뜨 뜨개 뜨 뜨개. 아빠 <못> 먹겠지? <웃음> <응>. <웃음> 아빠 <못> 먹겠지 아이. 아빠아빠해어 이거. 어르신 거 알았어? 여러분, 볼카 성금이다 아빠가 아